겨울의 별미. 우리 오늘 하는 거는 이렇게 식감이 좋아서 아삭아삭하고 상큼하고 달달한 제철 콜라비를 가지고 콜라비 초절임을 해볼 거예요. 요리 못하는 하진이 따라서 우리 소소님들 함께 만들어 보아요. 시작하겠습니다. 꼭 소소님들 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제 얼굴보다 더 이 큰 콜라비 요즘 제철이거든요. 정말 진짜 달고 상큼하고 아삭아삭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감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철인 이 싱싱한 콜라비를 오늘 초간단 콜라비 초절임을 할 거예요. 저희 소소님들은 뭐 요리 저보다는 잘하시겠지만 저는 완전 왕초보니까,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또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더 맛있게 먹어보려고, 앞으로 또 설날도 다가오고 기름진 음식들을 많이 먹잖아요. 그럴 때 곁들여서 우리 가족들이 먹으면 좋고, 콜라비는 열량이 굉장히 낮으면서 섬유질이 진짜 많아요. 진짜 풍부해가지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나 이거를 꾸준하게 드시면 피부 재생에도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도 좋다고 하니까 우리 이렇게 제철 콜라비를 가지고 간단한 초절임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준비하는 거는 그냥 콜라비 이렇게 두 개만 제가 준비를 했고 초간단이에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콜라비를 잘라줘야겠죠. 제가 칼질이 정말 어설퍼 가지고 양쪽을 먼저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손질한 거고요. 그래서 옆으로 잘라줍니다. 일단 이렇게 잘라주고요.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자르시면 돼요. 무 말랭이 하듯이. 그냥 이렇게 먹기 좋게 무말랭이 하듯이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이게 크다 싶으면 절반을 또 잘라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먹어볼까요? 얼마나 맛있나? 콜라비에 꿀이 들어있답니다.
하나 잘랐는데도 양이 이만큼. 요런 거는 살짝살짝 벗겨내신 다음에 하시면 돼요. 지금 수분도 굉장히 많고 진짜 아삭아삭하고 달고 시원하거든요. 갈증 해소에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잘라주시면 됩니다. 내 맘대로. 요리 못하는 하진이는 그냥 제 맘대로 잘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잘라줍니다. 이제 고추가 들어가는데요. 저는 그냥 집에 있는 홍고추 있으시면 넣으시면 되고, 얘도 그냥 편하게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3개만 넣습니다. 5개 정도, 5, 6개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집에 고추가 지금 매운 게 3개밖에 없어가지고 3개만 일단 넣을게요. 고추 씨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에다가 고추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고추 씨가 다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준비한 콜라비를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을 준비하시고요. 식초, 그리고 청하를 넣으시는 분들 있고 여기다 청주 넣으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냥 청하 한 병 여기다 넣고요. 저는 그냥 초간단입니다. 물, 간장 넣어요. 간장 넣는데 간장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 색깔이 너무 시커매지면 안 되거든요. 조율을 해가지고 너무 까마면 안 되니까 조금만 넣고 간은 소금 간으로 하거든요. 그리고 설탕, 소금 2스푼, 여기 비장의 무기가 있어요. 저는 이걸 꼭 넣어줘요. 이거 뭐냐, 매실청이거든요. 매실청 2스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양념은 끝난 거예요. 그래, 녹을 수 있게 녹여주면 되고, 이거 콜라비청 그 초절임 담는 거 진짜 간단하거든요. 간단하고 빨리 먹을 수 있어요. 한 이틀에서 3일이면 바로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통을 준비합니다. 이제 콜라비를 통에다 담을게요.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큰 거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저는 그냥 제 맘대로 하는 거라서, 요리 못하는 하진이는 그냥 하진이 맘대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위에다 부어주면 돼요. 다 된 거예요. 여기 이제 콜라비에서 수분이 쫙 빠지면서 단맛이 이제 여기서 우러나와요. 그러면 설탕이 많이 안 들어갔어도 정말 새콤새콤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요렇게 놓고 드시면 됩니다. 새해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건강한 이런 것도 만들어서 많이 드시고, 올해는 이제 부디 코로나도 나가고 우리가 또 대선도 앞두고 있고 그렇잖아요. 잘 먹고 잘 챙겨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틀이나 3일 정도 실온에 놔뒀다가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초간단 콜라비 만드는 거 여기서 끝났습니다. 하지 어리버리 요리 못하는 하진이 콜라비 초절임 만들어 보았답니다. 소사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